전 너무 힘듭니다.
무슨 상황이죠 도대체?
하, 사전입주점검인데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났습니다.
우리가 올라가는 층도 고층인데.
지금 운동 삼아 걸어오시는데. 아, 네, 이제 세대로 올라오셨습니다. 참 여태껏 세대에 온 것 중에 제일 힘들게 올라왔습니다. 진짜.
그게 호흡 좀 돌아왔으면 저는 아직까지 안 돌아왔는데.
네, 제가 오늘 느낀 게 생각보다 우리 부식이 친구가 몸집에 비해서 날렵하고 <laughs> 체력이 좋구나 느꼈습니다. 아, 저보다 더 잘 올라오더라고요.
여기는 어떤 타입이죠?
자, 여기는 칠십육 타입입니다. 칠십육 타입이고 쓰리베이에 방 세 개짜리입니다.
음. 오랜만에 약간 쓰리웨이 보니까 정겹지 않습니까?
그리고 또 저는 항상 팔십사, 팔십사만 봤는데 칠십육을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.
아. 칠십육 치고 괜찮은 것 같아요.
네, 아, 여기 생각보다 방들도 그렇고 좀 길게 길게 잘 빠진 것 같아요.
아. 아. 왼쪽 편에는 신발장 있고 오른쪽에는 하부로 또 신발장이 있어요.
위에 거울도 있어가지고, 위에 거울이 창이 되게 커가지고 나갈 때 옷매무새 잡기도 쉽고, 여기 위에 선반도 있어가지고 뭔가 올려놓을 수도 있고.
그 약간 장식, 마스크 정도 아니면 뭐 화분 정도?
음, 그래, 그래.
아.
차키 뭐 이런 거.
네, 디딤석바 있고 구조를 빠르게 한번 설명드려보면 오른쪽부터 화장실, 작은 방, 거실, 안방, 작은 방, 주방입니다. 그러면 저희가 거실을 먼저 한번 볼 건데요.
보면 거실이 생각보다 되게 길, 길입니다.
아, 그렇네.
되게 깊어요.
이 광활하게 옆으로 넓다가 아니고 깊네.
어, 여기는 깊어.
아,
그리고 창도 되게 크고 안에 밖으로 봤을 때 이 층은 좋은 게 시청과 경찰청이랑 괜히 뭔가 마음에 위안이 옵니다. 집은 도둑 안 맞을 것 같고 <laughs> 사기 안 당할 것 같은.
그렇네. 여기 이제 녹음 광장이 너무 이뻐. 사실 아파트 조경 안 해놔도 이게 서비스 아닙니까?
맞지.
어.
바로 바로 앞이니까 한 번씩 밥 먹고 산책하기 참 좋고.
음. 크게 놀이터가 없어서 좀 아쉬웠던데 여기 보면 녹음 광장 저기 보면 놀이터 되게 크거든.
음, 아 맞네.
어, 진짜로 커.
맞네. 단지 내 놀이터가 필요가 없네.
그래서
청이랑 경찰청 뭐 일자리 많은 여기 일 호선 라인이니까 여기 정말 역세권의 맛세권 아닙니까?
아, 맛세권 좋다 말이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 진짜.
아. <laughs> 내부 자재는 그냥 여태까지 약간 삼정 그린코에서 봐왔던 느낌 비슷한 것 같은데
그래도 넣어준 게 그래도 좀 이 좀 매트한 거.
색감도
그리고 여기는 좀 다 어둡게 어둡게 조금 한 것 같아요. 요새 그래도 어둡게 하면 조금 더 고급져 보이니까. 그리고 여기서 봐도 되게 길어.
어, 맞아. 그치.
거실도 길지만 여기 주방도, 주방도 생각보다 폭이 좀 있어가지고 식탁도 놓고 아일랜드 놓고 해도 충분한.
음. 음, 이게 지금 봉 대표랑 거리가 되게 멀어졌어요. 말 그대로 진짜 이 폭이 너무 길다는 느낌 드네.
음, 거리는 진짜 팔십사보다 더 긴 것 같아 확실히.
음, 어, 주방 그래. 생각보다 들어오니까 넓네.
음, 주방이 생각보다 넓어.
어. 여기 식탁 한 사 인용 놔도 충분히 여유감 있고.
보통 팔십사도 식탁 놓고 나면 이 공간이 좀 좁은데 여기는 이 공간이 되게 넓, 넓게 음. 빠졌다. 생각보다 거실은 길고 주방은 좀 폭이 그래도 생각보다 좀 옆으로 빠져가지고 여기 보면 안방보다 이게 한 편을 더 넣어가지고 좀 구조를 잘 뺀 것 같다.
음, 음, 인정. 김치냉장고 옵션 들고 냉장고 들고. 사실 여기 그냥 키높이 장이었으면 냉장고 놓는 자리가 어정쩡해지기 때문에 고민이 있을 건데, 그래서 제가 내가 한번 열어본 거라.
이, 난 이것도 좋다. 여기 손잡이 끝에 좀 잡아줘.
아, 맞네.
어.
오, 요새 이런 것도 섬세하게 해주네.
거기가 손때가 제일 많이 타잖아.
음.
어. 근데 거기 스탠을 좀 해놓으면서 그래도 좀 안 낫겠나. 나머지 구조야 뭐 늘 봐왔던 느낌인데 니은자예요. 니은자고 맞바람이 되니까.
그리고 생각보다 창, 주방창이 되게 넓어. 그리고 뻥 뚫려 있어.
그치. 앞으로 뭐가 생기지도 않을 건데 저희 레이카운티가 열심히 올라가고 있고, 레이카운티가 없었으면은 뒤에 산이 더 잘 보였을 건데, 또 우리 봉 대표가 산을 좋아한다 아닙니까?
산이 보이겠네. 아, 우리는 바다보다는 산을 좋아합니다.
아,
근데 가지는 않고 보는 것만.
아, 뭐, 아까 계단 올라와 보여 못 올라가겠더라.
나 숨을 떡인 거 맞지?
아.
여기는 그냥 피난 공간.
그러면 다용도실이 어디 있지? 아, 저기 있겠구나. 여기서 잠깐 앞광고 한번 보시죠.
여기 이 귀한 집을 보여주신 어, 입주민께서 이렇게 신축 아파트에 꼭 필요한 게 뭡니까? 커튼 블라인드 아닙니까? 이 입주민께서 테라온 하우스라고 뭐 화명동, 사직동에 좀 제일 제가 봤을 때 입지 좋은 데만 있습니다. 아파트 많이 몰려 있는데 그쪽에서 업을 하신다고 해요. 특히나 사실 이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여기 무조건 전화해야 된다. 영상 보면 진짜 테라온 하우스에 꼭 전화하셔가지고 커튼 블라인드 견적 한번 보십시오. 분명히 같은 입주민이니까 조금 싸게 안 해줄 겁니까? 그리고 지금 부산에 입주가 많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꼭 전화해가지고 견적 비교해 보시고, 뭐 비싸게 했다고 우리한테 뭐라 하지 말고 <laughs> 견적은 비교해 보시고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테라온 하우스 화이팅입니다.
다용도실이 거실에 폴딩 도어에서 바로 들어가지겠다.
여기는 실외기실. 아니네, 세탁실이네.
세탁실이지. 어. 그러니까 왜냐면 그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없었으니까 음. 여기에 세탁실이 들어와서 세탁을 하고 그 옆에는 이제 실외기를 놓으면 되는 거고, 그 여기서 빨래를 하자마자 바로 여기서 거는 거지.
음, 바로 있으니까 좋다.
빨래 건조대가 이렇게 바로 들어가지니까.
안방에 딱 들어와 보면 딱 그냥 딱 한 서른 평 타입 정도. 음. 팔십사보다 좀 작고 오십구보다 딱 크고 딱 그게 딱 느껴집니다.
어, 그게 참 맞는 말인데 당연한 소리기도 하다. <laughs> 안 까겠다고는 했지만 이 부분은 말해야 될 게, 사실 여기 이제 드레스룸이 없잖아. 음. 없게 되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생겨야 되는데, 여기는 제가 화장대가 저 방향으로 서 있는 바람에 붙박이장을 어떻게 내야 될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.
진짜 붙박이장 넣을 때가 좀 애매해서 안방은 냅두고 그냥 여기는 뭐 신혼부부라 살거나 뭐 내 가족이 살 게 아니니까 방 하나를, 작은 방 하나, 우리가 아직 안 본 방인데 작은 방이 워낙 크게 빠졌더라고요.
음.
거기를 차라리 그냥 아예 드레스룸으로 쓰는 게 딱 좋을 것 같아.
그렇지.
여기 워낙 커가지고.
그러니까 이게 제가 까서 까는 게 아니고 이건 할 말을 해야 되니까 얘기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<laughs> 부부 욕실은 딱히 샤워 부스는 없지만 여기 샤워 호스가 있고,
괜찮다. 나는, 난 안 할란다. 난 지금 마음에 든다 아주. 하지만 샤워를 하면 안 되지 여기서. 다 베린다. 그러면 청소하기 힘들다. 와이프가 뭐라 한다.
청소 네가 하나.
안 하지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뭐라 한다 이거.
그러니까 <laughs>
내가 안 할 거면 어지럽히지도 말아야 돼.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.
세면세조 안방 맞은편 방이고, 그러면 이 방을 이제 드레스룸을 쓰면 되겠다.
어. 생각보다 여기가 좀 좋은 게 지금 작은 방 일을 봤지만 서른 평대 치고 작은 방이 좀 크더라고.
작은 방 일인데 작은 방 이는 더 커. 뒤에 다 띄었어. 여기가 아파트가 좋은 게 주위에 높은 건물이 없어갖고 사방이 다, 다 뚫려 있어.
중요한 부분은 이 방이 넓게 잘 빠진 건 확실한 것 같다.
그래도 지금 방이 넓다. 여기에 드레스룸 해도 되고 저 작은 방이 또 넓어가지고 작은 방이 좋았어.
거긴 애가 살아야 되지 않겠나?
이 방이 되게 길어 또.
아, 그렇네. 이 방이 조금 유니크하다고 해야 되나?
어, 이렇게 긴 작은 방은 처음 보는 것 같아.
어.
여기는 그래도 붙박이장이 이제 여기에 하나 딱 있다. 보기 힘든 붙박이장이 여기 하나 있고.
아, 그래. 시청역 삼정그린코아 포레스트에서는 붙박이장이 보기 힘들었다.
포레스트.
방금 칠십육 타입에서는.
음.
그렇네.
하나 딱 있다.
근데 붙박이 스타일은 괜찮아. 색감도 그렇고. 음. 전체적으로 집 스타일 색감은 내 스타일이라.
어두운 거 좋아하는구나.
어. 사람이 좀 다크다크하잖아. <laughs> 그리고 또 봉 대표가 항상 아파트 사전입주점검 가면 뭐라 하는 부분이 요건데, 어.
아, 나 이런 거지, 이런 거지. 이거 생각보다 괜찮다. 그래도 그 전에 그 내가 깠던 데보다 이건, 그래, 그게 낫다.
래미안보다.
이 좀 낫다.
아,
이런 거 사실 방마다 있는 게 이게 포인트인데, 이 정도, 그래도 적어도 이 정도는 해야지. 아, 그 전에 그 진짜, 내면 진짜 그거 아니야.
래미안. <laughs> 공용 화장실이고요. 여기가, 아, 그래, 타일.
타일 색깔은 조금 마음에 든다. 그 전에 우리 갔던 데 막 이상한 패턴 있던 데가 어딘지 모르겠다.
하지 마시죠. 그 얘기 꺼내면 안 돼.
오케이.
어.
니나 내가 보면 좀 약간 어두운 패턴 좀 좋아하는 것 같다.
삼이 이거 보고 우리 거울 딱 보면 다크다크 하잖아.
음, 아, 그렇죠. 어두운 게 좋은 것 같다.
<laughs> 어. 색감은 좋은데 개인적으로 이 모자이크 타일은 별로 안 좋아해.
패턴. 나도.
아, 이거 개인 호불호니까 뭐 그런 건 얘기해 줄 필요가 있고.
그래도 뭐 욕조도 작은 편은 아니고
무난 무난한 제일 우리가 늘 머릿속에 있는 그 욕실, 화장실.
평, 평범한 정도는 된다, 그래도.
음, 봉 대표님, 그거는 있는 것 같아요.
네.
사람이 기대가 크면은 실망이 큰데 진짜로 입주민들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큰 기대는 안 하고 왔어요.
맞다. 아유, 난 기대 많이 하고 왔다. 뭐라노? 난 기대 많이 하고 왔는데 기대한 만큼이다.
<laughs>
뭐라노?
아,
사방 다 뚫려있지. 맛세권에 역세권에 이런 데가 어딨노? 근데 생각보다 여기 밖에 삼 층 로비도 놀이터도 괜찮고 생각보다 거실 주방도 괜찮고.
확실하지?
어, 당연하지. 당연하지.
제 소신을 지키겠습니다. 안 까기로 했지만 까는 게 아니잖아요. 기대 이상이다.
음, 기대 이상이 확실히.
아.
삼정이 부산 기업이잖아. 부산에 되게 많이 아파트를 지었어요. 부산에서 삼정은 사실 듣보잡이 아닙니다. 괜찮은 기업이고 거기에 이어서 이제 또 워낙 좋은 입지에 생겼으니까 음. 입주도 그렇고 아파트 안에 실내, 실외도 그렇고 삼정이 삼정했다. 뭐 안 좋은 부분은 조금 덜어낸 거고 좋은 건 좋은 다고 얘기한 거지 안 좋은 걸 좋다고 얘기한 건 아니니까.
음, 그래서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.
네, 맞습니다.
앞으로 또 이 아파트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쳐도 되겠습니까?
아, 예. 그리고 여기에 입주를 하시게 된 분도 뭐 칠십 대 일을 뚫고 여기 당첨됐다고 하는데 나중에 분명히 빛을 볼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사실 지금은 버텨내는 게 일입니다.
맞습니다. 존버는 승리합니다.
아, 어, 저랑 같은 생각.
네.
내가 우리 봉 대표한테 많이 배웠지. 그러면 진짜로 영상 마쳐도 될까요?
네. 밥 먹으러 갑시다.
아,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
맛있는 데 많으니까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